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시총 2위 비트코인에 대항하는 유일한 코인이자 alt의 왕으로 군림해온 이더리움이 상장 폐지 루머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1차적으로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는 이더리움의 상폐는 루머일 뿐이라고 해명했는데 애초에 왜 이런 말들이 나왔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이더리움은 얼마 전 작업 증명 방식을 POW에서 POS로 변경했습니다. 지분 증명 방식으로 변경했는데 이게 문제의 시발점이 됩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바꾼 겁니다. 그냥 흔해 빠진 다른 alt들처럼 중앙 집중화 코인으로 바꾼 거죠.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에 이어 ETF 승인이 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탈중앙화 시스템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변경으로 개인의 손에 좌지우지 될 수 있다는 그런 소문들 때문에 이더리움이 하락하고 있죠. 그리고 상장 폐지 이야기들이 흘러나오고 있고요. 무한으로 이더리움을 찍어내서 시장에 던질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흘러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은 이번 하락장에서 5년 전 가격으로 회귀하며 떨어지고만 있습니다. 그 시점이 바로 POS로 변경된 시점입니다. 초창기 이더리움을 개발하며 만들었던 이더리움 개발자들도 자신이 보유한 지분들을 다 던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 희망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이더리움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비트코인에 이어 역사상 최초로 알트코인 중 유일하게 ETF 승인 이후 지분 증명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블룸버그 터미널에서는 이제 잃을 것이 없는 비탈릭 부테린이 악수를 뒀다라고 평가하는 부분이고요. alt의 대장이라 불리며 비트코인을 위협하던 이더리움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하루에도 수십 개씩 사라지는 이 코인판 속에서 이더리움도 그런 길을 걷게 될까요? 이더리움 상장 폐지 루머를 촉발시킨 트리거는 북한 라자루스 해킹 집단의 바이비트 2조 원 해킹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단일 규모로는 코인판 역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작년 인도 와지르 X부터 모든 해킹의 시발점은 북한의 해킹 집단 라자루스 때문이었죠. 본론으로 들어가 이때 바이비트 CEO는 비탈릭 부테린에게 해킹된 2조 원의 이더리움의 차단을 요청했었습니다. 허나 이더리움은 POW에서 POS로 자격 증명이 변환되어져서 당연히 이 요구를 수용해줄 수 있었죠. 비탈릭 부테린의 클릭 한 번이면 그 즉시 해킹 코인은 차단이 가능한데 무슨 연유인지 비탈릭 부테린은 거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골 때리는 건 북한이 바이비트에서 이더리움을 해킹한 코인을 세탁하는데 길게는 수년, 짧게는 1년이라고 내다보았는데, 그러니까 절대 현금화를 하지 못한다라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았었죠. 그런데 BBC 충격 발표로 이미 2조 원 이상이 세탁이 되어 북한으로 흘러들어갔다고 발표를 하게 됩니다. 북한이 어떤 방식으로 돈 세탁을 했냐면 바로 이더리움 재단 소유 지갑이 해킹이 되었습니다.
이 지갑이 북한의 세탁에 이용이 되어 북한은 단 10일 만에 2조 원의 코인을 모두 세탁해서 북한으로 들어간 겁니다. 정말 기절초풍할 내용이죠. 뭐 애초에 바이비트 거래소의 보안 문제가 문제였다고는 하나 결국은 자금이 세탁되어진 것은 결정적으로 이더리움 재단의 문제였다는 게 탄로가 난 겁니다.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본 바이비트 및 바이낸스는 이더리움을 상폐하기로 논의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공식 기사는 없지만 월가의 추측성 뉴스들만 지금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월스트리트가 이더리움 상장 폐지를 전한 보도 전문입니다. 아주 디테일한 내용들까지 적혀 있었는데 요약해드리자면 상폐의 이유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더리움을 상폐 안 하면 다음에 또 똑같은 해킹을 발생시킨다. 두 번째, 이더리움이 북한의 범죄 행위를 방조했다. 세 번째, 이더리움은 암묵적 협조에 따른 미국 CIA 요청이 있었다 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CIA의 요청이 가장 주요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CIA는 몇 년 전부터 암호화폐를 이용하여 범죄에 가담하는 범죄 조직들을 소탕하고 있고 최근 북한의 라자루스를 쫓고 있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블룸버그 코니센 기자는 이더리움을 압박하는 대신에 해외 유명 거래소들을 털기 시작했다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누구나 알고 계시듯이 CIA의 뒷배는 트럼프가 있습니다. 최근 중국과 연계하여 무엇인가를 하려는 이더리움을 치기 위해 CIA를 선봉으로 세워 움직이고 있는 게 트럼프가 아니냐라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다만 이더리움 상폐는 아니라고 거래소들이 오피셜 기사를 냈지만 뉴욕 증시는 계속해서 이더리움의 몰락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에 투자했던 기관 ETF 자금들이 빠져나갈 시간을 벌어주기 위함인 것 같은데 이것은 on-chain 데이터로도 명확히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7일간의 순유출세를 지나 현재 순유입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허나 이더리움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호재 재료는 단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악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트럼프는 바이낸스 설립자 창펑자오와 백악관에서 독대를 진행했는데요. 트럼프는 창펑자오에게 큰 선물을 안겨준 것 같습니다. 바이낸스가 SEC와의 소송과 관련된 모든 사항들에 대하여 사면과 면책을 선언했는데 과연 이로 인해서 트럼프가 받은 선물은 무엇일까요? 이 시점에서 바이낸스는 17개의 코인에 대하여 상장 폐지를 앞두고 있었는데 이게 현재 유출이 돼서 난리가 났습니다. 해외에서 비공개로 입수한 자료인데 업비트나 빗썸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들이 다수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 상장 폐지가 된다면 폭락은 불가피하겠죠. 여기 보이시는 비공개 리스트에 빗썸 6개와 업비트 6개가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이 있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폐지 리스트가 유출되었긴 하지만 아직은 속단하기는 이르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이 리스트 안에 있었던 코인들이 상폐를 안 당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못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허나 이 리스트가 궁금하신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계시다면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서 혹시라도 충격받아서 팔거나 하시면 안 된다고 저랑 꼭 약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제 번호입니다. 010-5133-4788번으로 상폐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바이낸스 상폐 리스트 파일 문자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단은 본인의 몫입니다. 허나 조금이라도 알고 대응하시게 된다면 모르고 당하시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가는 현재 이더리움에 들어가 있는 기관의 자금들이 털고 나가게 된다면 바이비트, 바이낸스 둘 다 동시에 상폐를 때린다라는 말들이 흘러나오고 있죠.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들은 제 추측이 아닙니다. 팩트를 전해드린 겁니다. 이더리움은 이미 초기 개발자들이 다 털고 나갔다라고 하는 것부터가 심상치 않은 조짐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영상을 요약해드리자면 북한의 해킹을 방조한 비탈릭 부테린과 이더리움 재단의 비협조적인 태도, 그게 바로 CIA가 바이낸스를 털게 만든 이유죠. 그래서 이제 CIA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를 통해 이더리움을 지금 현재 압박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도 트럼프가 보유한 월드리버티는 현재 보유한 모든 이더리움을 팔아치웠다라고 하는 정황들이, 이 모든 것이 가리키는 방향은 인정하기 싫지만 이더리움 상폐와 귀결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되길 원하진 않지만 이더리움이 혹시라도 상장 폐지가 된다면 코인판은 폭락을 넘어 회생이 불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루나 사태와는 차원이 다른 절망에 도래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이낸스 상장 폐지 리스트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 투자자분들, 자기가 소유한 코인이 있으시다면 혹시라도 이 상폐 리스트 받아보셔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사건이 터지고 난 다음은 대응하기 늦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냥 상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이미지 파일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시고 혹시라도 자기 코인이 있다고 하시면 잘 판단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팔아라, 사라 이런 말들은 제 권한이 아니고 저도 잘 모릅니다. 저는 단지 이슈들이 나오면 이거를 유튜브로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사라, 팔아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 영역 밖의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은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바이낸스 상폐 리스트 한번 받아보셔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